자, 찰스 민렌드 one hand 덩크 성공시키는 찰스 밀랜드입니다. 정말 속수무책입니다, 지금. 석점, 아, 숨차는 서주면 이상준의 석점포입니다.
아, 이상준 컸어요.
자, 정면 조성원에게. 이게 들어가는군요. 조성원의 석점포입니다. 이건 벼락이군요. 양경민에게 연결. 아비스토리. 자, 우중간 자, 끊습니다. 추승균 하는군요. 자, 찰스 민렌드. 제로드 워드에게 제로드 워드. 아, 마무리 짓지를 못했습니다. 찰스 밀랜드가 마무리 짓습니다.
아, 이거 밀랜드가 잘 따라갔어요.
물론 지리산 베이스타스가 2승 1패를 앞서고 있습니다만 지난 3차전에 대한 기억 때문에 아, 이 석점이 들어가는군요.
아, 이번처럼 성공했겠지만은 역시 놓쳤단 말이에요.
역전하는 KCC입니다.
그것을 충분히 감안하고 쫓아 들어갔다고 보면 돼요.
자, 찰스 민렌드 인사이드 공격 성공시키는 찰스 밀랜드입니다. 양경민과 매치업에서 완전히 밀렸습니다.
전천후 선수라고 보면 돼요.
그렇죠. 아비스토리 우중간. 자, 골밑 파고 들어갑니다. 인사이드 돌파 reverse layup 파울로 자밀 와킨스입니다. 제로드 워드 추승균이 이어받았습니다. 자, 정면 점프슛 추승균 정확하게 성공시키는 추승균 선수입니다. 자, 김주성, 자, 그대로 슛에 올라갑니다. 아, 놓치는군요. 자, 찰스 민렌드 one hand 덩크 성공시키는 찰스 밀랜드입니다.
아, 이것은 몸은 림을 향해서 들어가지만은 전혀 그 득점에 대한 그 애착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정면 점프슛, 아, 강규정 좋습니다. 이거는 TG 입장에서 굉장히 큰 점수네요.
아, 이것은 지금 어딘가 좀 날린다고 그러나요? 흔들려요. 아, 걸렸어요.
자, 또다시 당하는 제로드 워드입니다. 안 되네요, 제로드 워드. 자, 아비스토리 인사이드 공격, 아비스토리 리바운드, 결국 마무리진 아비스토리. 제로드 워드 슬쩍 올라갑니다. 이것마저 안 되는군요. 자, 리바운드 찰스 민렌드. 아, 재치있는 슛이었습니다.
그대로 좀 컬 작전인데 평정심을 갖고 해야 돼요.
네네. 그렇죠. 자, 조성원, 자, 페이크.
아, 페이크 좋아요.
자, 왼쪽 사이드. 아, 던지지를 못하는군요. 추승균, 그러나 추승균의 석점을 성공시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데요. 백보드 맞고 나오는군요. 예.
아, 이래서 안 던진 것 같네요.
자신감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왼쪽 사이드. 신정섭. 아, 석점 들어갑니다. 예, 이게 어느 순간에 변신을 할지 모르니까 감독 입장에서 참 답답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예 오리로 가면 바꾸면 되는데, 아, 이런 부분 조심해야 돼요.
아, 이거 석점 들어가네요. 추승균에게 한 리딩이 약간 불안했었습니다. 자, 추승균 post up 시도하는데요. 자, 골밑, 자, 왼쪽 사이드로 제로드 워드 이번에 성공시키는군요.
아, 어렵게 성공하네요.
자, 정면 점프슛. 아, 놓쳤습니다. 아, 다시 또 반칙이 나오나요?
아, 이렇게 되면 자유투 하나 얻어지고요. 아, 실은 이제 윤지한 선수가 스토리 선수하고 바꿔줬네요.
예. 아, 네. 표명일. 자, 정면. 조성원에게. 이게 들어가는군요. 조성원의 석점포입니다. 이건 벼락이군요, 완전히.
아, 이것은
자, 스크린 받았습니다. 우중간. 반대편 정면.
아, 지금 버저비터로 인정이 되는군요.
인정됐어요.
버저비터로 인정이 됐습니다. 30대 28, 9점을 뒤져 있는 KCC 오른쪽 사이드 봤습니다. 오른쪽 사이드. 오, 석점 들어가는군요.
이것은
정재건입니다. 자, 정면. 자, 정재건. 자, 골밑 몰고 들어가는 인사이드 공격 성공시키는 정재건입니다.
빡빡해요.
자, 신기성 올라갑니다. 슬쩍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찰스 민렌드. KCC는 정운종 선수가 투입이 되어 있습니다. 자, two hand 찰스 민렌드. 아, 분위기를 KCC가 타는군요.
분위기 가져가죠.
네.
역시 그 KCC의 공격 루트와 원주TG의 공격 루트가 현격히 틀리다는 얘기예요.
네.
KCC 선수들은 전원이 다 발빠른 농구를 하고 있거든요. 움직임 자체가 좋아요.
그렇습니다.
문제는 원주TG 선수들이 이제 한마디로 요약해서 하바우콜 이걸 떠나서 without이 잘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하, 네. 자, 골밑 reverse layup 자밀 왓킨스. 다시 한번 결국은 성공시키는군요.
역시 높아요.
예.
공격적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네.
걸어만 주고 빠진다는 얘기예요.
바운스 패스. 자, 왼쪽 사이드. 아, 이거를 놓치는군요. 양팀 기량이 엇비슷하다고 봤을 때 4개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기 문제예요.
예. 자, 골밑 이거 뚫렸습니다. 아, 그리고 바스켓 카운트입니다.
이상민 선수 그 틈에 완전 헤집고 들어가서 득점을 올려주네요.
네. 그렇습니다. TG 선배서스의 공격. 자, 김주성 정면 점프슛 성공시킵니다. 최대 장점 역시 높이, 확실한 리바운드. 그것을 바탕으로 역시 승리를 가져가는 팀. 아, 지금 또 뚫렸네요.
이것은요.
네.
롤링 플레이라고.
자, 우중간 슬점 들어가지 않는군요. 자, 리바운드 참여했습니다만 공격권 KCC입니다. 아, 그러나 패스미스. 아, 여기서 끌고 들어갔는데요.
이것은 신기성 선수가 끌고 나왔어야 돼요.
세 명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성원에게 골밑 공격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이 선수들이 또 제 밸런스가 또 순식간에 찾아오면은 또 쉽게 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추승균에게 갔습니다. 정면 슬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그러나 리바운드는 찰스 밀랜드입니다.
어딘가 모르게 발걸음이 무겁네요.
제로드 워드의 슬점 실패. 역시 찰스 밀랜드가 안전하게 득점을 가져가는군요. 점수 7대4입니다. 아, 턴오버 7개, 4개. 아, 여기서 또다시 찰스 밀랜드에게 슬점 맞는군요.
이렇게 되면 확실하게 도망가네요.
네. 아비스토리 좌중간. 정면 김주성 쉽게 던지질 않습니다. 양경민에게. 아비스토리. 자, 정면 훅슛 성공시키는 자밀 왓킨스. TG 3부에서는 해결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뭐 천상 양경민 선수가 해줘야 돼요.
네. 자, 스크린 가렸습니다. 완전히 열었습니다. 석점 얻어마는군요. 스크린 맞고 정확하게 석점을 성공시키는 조성원입니다.
아니면 뒤에 있는 선수 screener 수비자가 help를 해주든지.
네. 자, 가로채기. 아, 이건 크네요.
이것은
이거는 TG 상보, 예.
어렵게 됐어요.
무릎에 힘이 완전히 풀리는군요, 이거는. 예. 조성원 선수가 오늘은 일찌감치 감을 잡고 있습니다.
정말 그 분위기가 완전히 가라앉았어요.
찰스 민렌드. 아, 완전하게 가져가는군요.
그렇죠. 아마 고삐를 더 조일 거예요.
그렇죠. 예. 53대 37. 자, 골밑 자꾸 이렇게 TG 상보는 쉽게 득점 내줘서는 어렵습니다. 정말 속수무책입니다, 지금. 석점, 아, 숨찬 선수 이상준의 석점포입니다.
이상준 컸어요.
자, 외곽으로 제로드워드. 자, 좌중간 미들 샷 정확하게 성공시키는 제로드 워드.
약간 뒤바뀌거든요.
14점이면 아직까지 사정권에는 들어온 건 아니거든요. 자, 왼쪽 이승준 왼쪽 사이드 슬쩍 들어가는군요.
여기 원주티지에는 이상준이 있네요.
3부의 3점 슛 적중률이 조금씩 이제 회복이 되는군요, 이제는.
서서히 좀 살아나고 있어요.
네. 자, 찰스 민렌드 인사이드 돌파 성공시키는 찰스 밀랜드입니다.
역시 그냥 안 가요.
그렇죠. 자, 20여 초. 자, 자밀 와킨스에게 인사이드 돌파 성공시키는 자밀 왓킨스.
전체가 다 힘이 좀 살아날 텐데,
자, KCC가 빠르게 몰고 들어가는 거예요. 플랜 일단 외곽으로 뺐습니다. 자, 측면에 석점! 아, 석점이 또 들어가는군요. 찰스 밀랜드.
이 방법이 없어요.
정면 아비스토리 석점! 짧았습니다. 공격권 이상준 살려내다. 이상준도 이달려고 있는 원 갖고 잡는 아비스토리입니다. 아비스토리. 자, 신기성 베이스라인 돌파. 외곽으로. 김주성 미들 샷 김주성.
자세가 돼야만 전체적으로 원주티 선수들이 힘을 받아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요.
쉽게 쉽게 득점이 된다는 얘기죠.
네. 리버스로 상대를 속이면서 대치는 공격 성공시키는 조성원입니다. 제로드워드. 자, 정면 김성 여의치가 않습니다. 외곽으로 일단 뺍니다. 찰스 민렌드. 아, 찰스 밀랜드를 또다시 막지를 못하는군요.
나머지 보세요. 지금 자꾸 밖으로만 돌아요.
아, 워터 스미스 안 끌어냈습니다. 이상준 왼쪽 사이드 슬점 파울로 이것마저 실패. 김주성 바스켓 카운트. 지금 뚫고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 무리한 슛이군요. 예. 아비스토리가 전혀 살아나질 않고 있습니다. 찰스 민렌드. 자, 조성원의 슬점. 이거는 그야말로 카운터 펀치군요. 무려 20점 차. 자밀 왓킨스 훅슛으로 성공시킵니다.
쉽게 허락 안 내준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정면 fadeaway. 지금도 쉬운 득점이었습니다. 아, 이미 어떻게 보면은 갈렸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아비스토리 어렵게 득점하는군요. 자, 찰스 민렌드. 자, fadeaway 성공시키는 찰스 밀랜드입니다. 남은 시간은 2분 30여 초.
자, 찰스 민렌드 역시 마무리됐습니다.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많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정면, 석점이 들어가는군요. 저 골밑 공격 성공시킵니다.
네, 어렵게 60점으로.
가로채기 이상준 성공시킵니다. 승패는 완전히 기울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던져봅니다. 이것마저도 들어가지 않는군요. 자, 그대로 이제 경기 종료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서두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승부가 분수령이 될 것이다. TG가 이기면은 챔피언전 편하게 TG가 갈 수 있습니다만 KCC가 오늘 승리를 거둔다면은 그야말로 판단 유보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습니다.
판단 이거 유보해야 되겠습니다.